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고장 장성에서 일가족 4명이 이른바 드론이라고 칭하는 미래 신산업 먹거리이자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 자격증을 취득한 북이면 원덕리에 거주하는 아버지 김재수, 어머니 조영수, 그리고 김병수와 김병조 두 아들까지 아주 특별한 드론가족 탄생 이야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주 쾌청한 봄날씨에 여기는 장성군 북이면 만물이 우리 뿌사리 농장에 왔습니다. 뿌사리 농장에서 감나무 가지치기도 하고 또 아주 특별한 오늘 행사를 하려고 합니다. 예, 우리 장성군에서 드론 가족이 탄생했어요. 아버지부터 어머니, 큰아들부터 작은아들까지 이 네 명이 전부 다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사, 다시 말하면 드론 자격증을 따가지고 이 뿌사리 농장에서 시범을 보이려고 지금 여기 나왔습니다. 자, 우리 드론 가족 화이팅!
화이팅!
앞으로는 그 농촌의 고령화 시대가 돼가다 보니까 일할 사람도 부족하고 그래서 저희는 드론 자격증을 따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래서 22년도 12월 달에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요.
담양에 위치하고 있는 전남도립대학교에서 이제 드론학과에 재학 중입니다. 자격증을 소유하고 있는 건 영상 촬영, 그리고 정비사, 그리고 관제사, 그리고 교관, 그리고 정비까지.
드론에 관련 모든 것을 취득을 해버렸네.
네, 그렇죠. 거의 큰 분류 쪽으로는 다 취득을 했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앞으로의 계획은 우선 미필이기 때문에 우선은 드론 관련된 부대 갔다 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곧 있으면 관제 센터가 생기기 때문에 그쪽에 관제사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만일에 국가 유사시는 드론을 갖고 저거 어떤 곳이라도 해서 그런 모든 기술을 정비한 이름은 김병수.
네, 맞습니다.
자, 김병수 화이팅!
화이팅!
만으로 14살 이 백암중학교 1학년 학생이 이렇게 드론 자격증을 따고 앞으로 미래의 드론 항공계에 아주 거물로 자랄 수 있도록 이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조정 자격사를 땄던 조영숙 어머니도 계시네.
예, 안녕하십니까. 조영숙입니다. 저는 드론 조종자 자격증을 처음에는 취득을 망설였는데, 이제 남편하고 같이 혼자서 집에 있는 것도 무례하고 해서 같이 따라다니면서 저도 같이 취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배울 때는 힘들었는데 배워놓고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분들도 취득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이제 EFT 회사의 이제 E416P라는 기체입니다. 그래서 얘는 1종이 아닌 2종의 기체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주로 무거운 거를 드는 물체에 들어 올리는 기체에서는 이제 이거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장성군 북이면 만물이 구다리 감나무 농장에서 드론으로 병충해 방지하는 장면을 지금 보시겠습니다. 레디 액션! 자, 여기에다가 폭탄을 실은 전투기가 되겠네.
이제 카메라를 달게 되면 이제 촬영할 수 있는 장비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뿌리는 것처럼 물약을 넣을 수 있는 물약통을 달거나 아니면 비료통을 달게 될 경우에는 이제 저렇게 살포하거나 아니면 분사 장치를 이용해서 이제 농약을 뿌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감나무 농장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우리 그 드론을 갖고 오늘 농약을 한번 실시를 해왔더니 이렇게 편리하고 참 좋습니다. 제가 이 농촌 노후화로 감나무가 이거 폐농 직전에 이르렀는데 실질적으로 농약과 전지전정과 모든 것들이 엄청나게 힘듭니다. 그런데 이 드론으로 농약을 해보니까 진짜 효과가 참 좋고 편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젊은 세대의 우리 아들들, 친구들이, 지인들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약을 하고 농약을 전지전정을 하니까 참 관계가 무량합니다. 오늘날 이렇게 발전상이 우리의 세계적인 농기구가 드론으로 인해서 이렇게 개화되어 가지고 간다는 이 사실만 갖고도 관계무량한 일입니다.
드론이란 무엇인가? 드론의 사전적 의미는 수컷벌, 즉 드론의 윙윙거리는 소리가 벌이 윙윙대는 소리와 같다여 드론이라 했다는데, 농업용을 비롯하여 군사용, 소방용, 드론 택배, 드론 택시와 우주 탐사에 이르기까지 인류 역사에 커다란 영향을 주고 있는 한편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에서 보듯이 드론으로 정밀 타격과 가미가제 특공대처럼 공격하는 자폭 드론 등 어마무시하게 다양한 역할로 진행하는 무인 항공기 멀티콥터입니다. 드론은 항공안전법 적용을 받고 있으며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자격증을 부여합니다. 필요하신 분은 한국교통안전공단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은 아름다운 세상 웃으며 즐겁게 재미있는 인생 더불어 다 함께 황룡강 소천TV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